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팔을 꼬으세요. 이게 딱, 딱 꼬아, 딱 꼬아, 꼬아. 자, 이렇게 하세요. 자, <laughs> 다 바보 됐지.
<laughs> 알람과 구독 이거 못해. 하지 마. <laughs>
126번 갑니다. 대답 안 해요? 왜? 힘 빠졌어요? 손을 딱 깍지 이렇게 끼세요. 이렇게 끼세요. 안 끼면 다 떨어집니다. 앞으로 쭉, 앞으로 쭉. 그럼 숨을 들이쉬면서 위로 올리세요. 팔을 귀에 붙이시고, 팔을 귀에 붙이시고, 나하고 같은 방향으로 이제 숨을 내쉬면서 이 방향으로 최대한 다시 숨 들이쉬고 숨을 내쉬고 이 방향으로. 그리고 팔을 목 뒤로, 손을 목 뒤로. 너 빨리 안 할래? 정성 들여서. 등잔 밑이 더 밝아 있어. 조교가 뭐 저래 씨. 팔꿈치를 바깥으로, 팔꿈치를 바깥으로 씨. 스트레칭을 해야지. 자, 다 내리세요. 체인지. 자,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올리세요. 잘하세요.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. 딱, 억 하면 큰일 나요. 팔은 천천히 해, 제발. 팔을 내리고 목은 반작용으로. 오케이? 그래야지 스트레칭 됩니다. 시작. 팔을 내리고 목은 반대로. 자, 반대로. 오래 하지 마세요. 팔은 목을 당기고 이건 반대로. 시작. 오케이. 쫙 한 번만 하면 돼. 손 이렇게 끼세요. 끼고 턱, 목 아니야, 턱. 뒤로 제끼세요. 최대한 제끼세요. 그리고 몸을, 이것도 잘못하면 꼭 하면 큰일 나요. 팔은 내리고 목은 들어야 돼요. 자, 시작. 아, 됐어요. 그리고 이렇게 펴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. 팔꿈치 앞 말고 뒤에. 자, 이렇게 목 반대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마음대로 하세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팔을 꼬으세요. 이게 딱, 딱 꼬아, 딱 꼬아, 꼬아. 자, 이렇게 하세요. 자, <laughs> 다 바보 됐지. 스트레칭을 해야지 잠이 안 와요. 그리고 이걸 이경규라는 그 개그맨이 하는 거 보고 내가 배웠어요. 80명씩 세 그룹으로 나눠서 커피, 녹차, 스트레칭 언제 했나 하면 점심 먹은 직후에 12시 반에 점심 먹고 1시에 딱 한 다음에 2시에 조는 집단을 찾는 걸 봤어요. 근데 커피도 자요. 녹차도 자요. 딱 한 집단만 앉았어요. 스트레칭 집단들만 안 자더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 두 번을 해야 돼요. 하루에 스트레칭을. 아침에 잠에서 깼을 때. 아침에 잠에서 깼을 때 이렇게 하지 말고. <laughs> 나 진짜 시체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. 누가 확 탁 잡아가면 어떻게 할래? 어? 뭐 침대에서 그냥 스트레칭 해도 돼요. 그냥 이게 침대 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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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를 쫙 내리라고. 오케이? 그 다음에 나 고양이 자세. 그러고 팔을 쫙 뻗고 이렇게 쫙 뻗고 이게 내 여기 몸무게를 여기다 눌러서 팔을 펴. 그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펴고 그렇게 해서 몸을 이렇게 늘려주면 이 시간에 안 졸아요 절대. 알겠죠? 그러니까 그러고는 과학적으로 뭐 그 사람들이 한 거니까 우리는 뭐야 따라하는 거잖아요. 따라하면 잘 되잖아요. 그 다리도 스트레칭 꼭 해주고, 오케이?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놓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든 뭐는. 우리 때는요, 초등학교 1학년 때 조회라는 걸 했어요. 교장 선생님이 앞에, 여러분들 해요? 교장 선생님이 앞에 이렇게 해가지고 와, 엄청 짜증나잖아요, 그거. 그래도 교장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뭘 이렇게 시키거나 이렇게 활동을 하면 나는 그거 잘 따라했어요. 그리고 점심 때 뭐 밥 먹고 했나? 이거 국민체조라고 있었거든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했거든. 나는 열심히 하는데 앞에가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꼴보기 싫어 발로 차버렸어요. 뒤에서. 걔 지금 왜 찼냐 그래. 보기 싫어 찼다. 그런 사람들 성공 못해요. 걔 공부 못해요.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적극적으로 파고들라는 뜻이에요. 알겠죠? 아니 이게 중요하지 그거 좀 안 했다고 그럴까요? 네, 그래요. 심지어는 밥 먹는 거 딱 보면 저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인지 실패하는 다 보이거든요. 왜 내가 그런 걸 알 수 있을까요? 책을 봤죠. 밥을 느릿느릿하게 먹는 사람들은 실패합니다. 그건 통계입니다, 통계. 밥 빨리 먹는 사람이 성공한대요. 그렇다고 내가 속이 잘 받쳐주지도 않는데 그냥 쳐넣어가지고 병원에 처박아라 이런 뜻이 아니고 그냥 빨빨빨빨 씹으라고. 그리고 평상시에 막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게 배가 고픈 거예요. 여러분 공부하면 배고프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해도. 왜 가만히 앉았는데 배가 왜 고프고 그래요? 머리 쓰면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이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했다는 거는 배가 엄청 고프다는 거니까 밥도 빨리 먹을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가 실험을 할 리는 없죠. 내가 미치다 그런 실험하고 있어요. 다 읽어봤어요, 그런 것들.
그러니까 자기의 행태를 바꾸라고요. 타고났다고요? <laughs> 웃기지 마라. 타고난 사람이 어디 있어? 조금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다 똑같아요. 사람은. 가르쳐보면 알 거예요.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. 타고난 사람 없어요. 교육의 힘은 무시무시합니다. 스스로 바꾸세요. 여러분 일단은 지금 생각을 바꾸세요. 아, 저렇게 한번 해봐야지. 두 번째는 행동을 반복하세요. 그러면 습관이 생겨요. 습관이 바뀌면 인생 바뀝니다. 앞으로 한 20년 후에, 지금은 1, 2년은 아무 차이 안 나는 것 같죠? 한 20년 뒤를 한번 보세요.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낼지. 빨리, 최대한 빨리 습관을 바꿔주세요. 오케이? 나는 왜 이럴까 하지 말고요. 절대 그러지 마세요. 여러분 스스로 만든 거니까.